무슨 이야기 하셨어요?
지금은 이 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에스케이에서 어 먼저 갖고 왔는데 이원석 선수가 건의를 해서 구단에서 사줬답니다.
예. 아, 왼쪽에 저, 예. 타격 연습하는, 어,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왼쪽에 지금 이원석 선수 옆에 있는 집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볼을 밑에서 위로 끼워가지고 볼을 약간 띄우는 연습하는 기계인데 상당히 좋은 그 배팅 그 연습을 하는 활용도가 높다고 이원석 선수가 극찬을 하더라고요.
밑에서 위로. 네. 어. 그렇군요.
공을 끼우기 때문에 공 밑바닥밖에 안 보이잖아요.
네.
그렇기
네네.
그렇죠.
때문에 공 밑부분을 치게 돼 있어요. 공을 그렇기 때문에 공을 띄워서 치게끔 만드는 그런 장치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공을 올려놓고 연습하는 게 아니라 공중에 매달아 놓고 연습하는
그렇죠.
그렇죠. 예.
경우군요. 저 보시면은 이제 이원석 선수 왼쪽에 보이시죠?
예.
이제 거의 기역자 형태로, 디귿자 형태로.
예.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를 좀 질문을 했죠.
예. 네.
어떤 부분이니까 일단 볼을 뜬 볼을 치기 위해서 밑부분을 치고 정확히 타격이 안 하면 고무 바를 쳐버리잖아요.
음. 네네.
이런 부분이 이영수 코치하고, 아, 이영수 코치, 타격 코치와 이원석 선수가 많이 활용도를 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앞서서 뭐 경기 전에 러프 선수도 이제 저 도구를 활용해서 열심히 그
네.
그렇죠.
연습을 하는 모습을 확인했는데요.
예. 지금은 이제 공을 자꾸 띄워서 외야 쪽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을 약간 밑부분을 때려야 공이 뜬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위해서 이제 저 장치를 많이, 예. 지금 삼성이 사실은 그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이런 게 그 좀 문화가 좀 안 돼 있는데 이훈 선수가 항상 보면은 웨이트장에 가서 웨이트를 굉장히 많이 어, 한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확실히 그 두산 시절보다는 훨씬 더 이제 bulk up이 예, 예.
예, bulk up이 돼 있어요.
체급 자체가 좀 바뀌어 버렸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훈 선수가 큰 장타라든지 이런 게 아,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러기 예.